아산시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아산시 장영실과학관에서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무중력환경연구시험실 개소 현판식을 진행했다. 그린타워에 구축된 무중력 낙하 실험시설과 연계한 연구시험실을 장영실과학관에 새로 조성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개최됐으며 조일교 아산시장 권한대행, 최환석 항우연 발사체 연구소장, 홍성표 아산시의회의장 등이 참석했다. 항우연의 최환석 발사체 연구소장은 아산그린타워에서 우리가 원하는 실험을 할 수 있어 관련 기술 개발과 적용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며 그동안 실험 데이터를 토대로 연구하고 논의할 공간이 마땅치 않았는데 이렇게 연구시험실까지 지원해준 아산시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밝혔다. 연구진은 백오십 미터 높이 타워의 가운데 공간이 비어있다는 점을 알고 아산시의 미사용 공간에 대한 사용 허가를 제안해 아산그린타워 내 무중력 환경 시험을 위한 낙하시험 설비를 구축했다.
예. 예. 그 지금 허용된 구간이 딱 요만큼 한 백이십 미터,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약 백이십 미터 높이에서의 자유낙하 실험을 통해 향후 개발되는 차세대 발사체의 부품 개발에 활용하고 있다.
이거는 이제 구조에 이미 설치돼 있어서 이제 그러한 구조, 최대한 구조는 안 건드리는 방향으로 저희가 실험 공간을 구성하느라고 이런 제약 조건이 있는데 이 제약 조건 안에서 안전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박사님 이렇게 잘 아시겠지만 사고 없이 잘
예. 예, 잘 하겠습니다.
조금만 틀어져도 이게 쾅쾅쾅쾅 흔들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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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항상 안전이 최고고요. 이제 인명 사고 없고 이제 물, 물건에도 사고 없도록 시험 안전에 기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요, 옆에 뒤에 영상 보시면은 이제 낙하되면서 예, 낙하되는 영상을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그러니까 쓰리디 컨셉으로 이제 와 구현을 해놨고요.
아, 여기 물체네.
이제 요 안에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카메라랑 뭐 물통 같은 거 넣고 에어백에 착륙하면서 이제 안전하게 이제 여기서 다시 회수해서 시험체는 다시 우리가 타고 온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는 그런 방법으로 안전하게 시험하고 있습니다. 예.
이 바닥도 뭐 원래 있었던 거고.
바닥은 사실 밑이 다 보이는 허, 뭐, 예, 철망이었었는데, 예, 보강 공사를 특별히 해놨습니다.
아까 같은 철망이었었잖아요. 거기에 지금 보강 공사를 하신 거죠.
이제 저희도 처음에 와서는 <laughs> 예, 예, 다, 다 했습니다.
어... 그 사람 많이 오면 훅 끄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보강 처리 다 잘 하신 거예요? 어...
빔을 두세 배로 더 깔아놨습니다.
다 밑에다가.
예. 예, 뭐, 일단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걸어, 걸어 내려가시게요?
아, 저
<laughs> 자, 걸어 내려가시게?
아, 저 위에 있네.
핀을 하느라고 예, 안전하게 이렇게.
아, 안전하게.
그 요 벽 뒤에는 지금 굴뚝 연돌이 있고요. 이제 소각 타워에서 나오는 연기들이 뒤에서 지나가고 있고요.
연기.
이 공간은 이제 뭐 전망대를 지지하기 위한 구조로서 있었는데요. 정말 운 좋게 <laughs> 저희가 사용을 하게 돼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위도 그냥 빔 처리돼 있네. 저게 지금 전망대잖아요, 위가.
예, 예, 예.
그렇지, 이 위에가. 음.
어.
지금 이게 전망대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거기 지금 뭐, 뭐,
전망대는 두 개 층인데요. 그 아래층은 일반 이제 저 야경이라든가 시내 관찰할 수 있고요.
아니, 지금, 그러니까 지금
식당,
위에는
식당 있어요?
네, 레스토랑 열어요.
레스토랑인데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임대기한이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십육 년 이월 말까지. 주로 이제 그 스낵이라든가 돈가스, 커피.
지금 영업이 좀 되는 편인가요? 요즘? 내가 작년에 내가 와보고 그때 애들, 아이들, 아이들만 좀 온다고 내가 보고 그때.
일 년에 주말에는 많이 오더라고요. 주말에.
아예 저기 지역 사람이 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해야 되는데 외국 분이 와서 하시니까 쉽지 않죠. 일부러 와야 되니까 여기.
일 년에 임차료가 사천사백만 원. 저희가 수익은.
돈 벌긴 버시네요. <laughs> 아니, 우리가 버는 문제가 아니라 사업주도 좀 벌어야 되는데.